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끔찍한 은퇴를 피하는 세 가지 필수 준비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우리는 은퇴를 꿈꿀 때 여유로운 노년을 상상합니다. 하지만 현실은 어떨까요? 명예퇴직한 오십 대 이분의 부장님들 이야기로 시작해 볼까요? 이십오 년간의 직장 생활을 마치고 명예퇴직한 박영 부장님. 매일 출근하다 이젠 집에만 있으니 기분이 묘합니다. 전화도 오지 않고 소파에 앉아 티비 또는 넷플릭스만 보고 있죠. 밤에는 노후자금 걱정에 잠을 설칩니다. 위로금을 받고 희망퇴직을 한 박영 부장님도 비슷합니다. 그토록 원하던 은퇴였지만 은퇴 초반 다녔던 여행과 취미생활에도 이젠 싫증을 느끼고 깊은 무기력에 빠집니다. 우리는 은퇴에 대해서 막연한 희망을 품죠. 라면 크루즈 여행, 세계 여행, 자유로운 시간, 전원단지 같은 장소에서 보내는 노부부의 모습을 떠올립니다. 하지만 실제 은퇴자들의 현실은 그와 반대인 경우가 많아요. 은퇴 후 인생은 보통 세 단계를 거친다 합니다. 첫 번째, 은퇴의 허니문 단계입니다. 은퇴 초기에는 그동안 못했던 일들을 하며 만족감을 느낍니다. 하지만 이는 보통 일 년 정도만 지속된다고 해요. 버킷리스트라 불리는 것들을 어느 정도 이루고 나면 두 번째 단계가 시작되죠. 두 번째, 바로 은퇴 지옥 단계입니다. 허니문 단계가 지나면 공허함이 찾아옵니다. 취미와 여가에 대한 관심이 사라지고 모든 게 무의미하게 느껴집니다. 특히 이를 통해 자아 실현을 하던 사람들은 우울감에 빠지기 쉽습니다. 노는 것도 쉬운 일 아니라는 이야기가 여기서 나오는 것 같아요. 세 번째, 회복기 단계입니다. 은퇴 지옥에서 벗어날 방법을 찾는 시기죠. 사람에 따라서, 주변의 도움에 따라서 빨리 해결책을 찾는 사람도 있지만 오래 고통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이런 은퇴 지옥을 피할 수 있을까요? 은퇴 전문가 마이크 드락은 노후의 재구성이라는 책에서 아홉 가지 방법을 제시합니다. 오늘은 그중 핵심 세 가지만 알아보겠습니다. 참고로 아홉 가지 항목은 본문에 적어 놓을게요. 첫째, 경제적 독립입니다. 경제적 독립은 은퇴의 필수 조건입니다. 더 이상 생계를 위한 일을 안 해도 된다는 뜻이죠. 은퇴 전문가들은 연간 지출이 이십오 배 수준의 자금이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월 이백만 원의 생활비를 예를 들면 이 사백만 원 엑스 이십오 배 약 육억 원입니다. 가장 좋은 계산 방법은 은퇴 전 일 년 동안의 지출 내역을 가계부에 꼼꼼히 기록하고 그에 맞춰 노후자금을 준비하는 것입니다. 자금이 부족하다면 은퇴 후 계획을 수정하거나 자산을 재배분한다거나 파트타임으로 추가 수입을 만들어야 합니다. 예기치 못한 상황에 대비해 은퇴 후 꾸준히 소득을 만드는 것이 좋습니다. 요즘은 워낙 큰 변화가 많은 세상이라 어떤 일이 어떻게 발생할지 예측이 안 되니 만일을 대비하는 건 반드시 필수적인 것 같습니다. 코로나 사태나 서브프라임 모기지론 같은 위기를 예를 들 수 있겠죠. 둘째, 인간관계, 특히 부부관계 관리입니다. 한 연구소에 진행한 설문조사 결과 은퇴 직후 부부의 결혼 만족도가 크게 떨어진다고 합니다. 특히 여성의 만족도가 매우 안 낮습니다. 그 결과 은퇴 직후 오십오 세에서 육십사 세 사이 이혼율이 특히 높아진다고 합니다. 왜 그럴까요? 은퇴 전에는 각자 일과 육아로 바빴지만 은퇴 후에는 함께 보내는 시간이 급격히 늘어나기 때문입니다. 서로의 생활 습관 차이를 경험하게 되고 그동안 묻어뒀던 문제들이 수면 위로 올라오는 거죠. 은퇴 후 부부 사이가 안 좋아지는 경우 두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먼저 소통 부족입니다. 보통 자기가 하고 싶은 일만 생각하고 배우자의 욕구는 모르는 경우가 많죠. 서로의 계획과 희망사항에 대해 충분히 대화를 나누세요. 다음으로 아내에 대한 과도한 의존입니다. 퇴직 후 의지할 곳이 아내뿐이라고 생각해 모든 시간을 함께하려 하죠. 하지만 아내도 은퇴 전부터 만들어온 자신만의 생활이 있다는 걸 기억하세요. 노후에는 부부관계가 건강과 행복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칩니다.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며 함께하는 시간 그리고 개별적 시간을 보내는 것에 대해서 서로 합의를 하고 균형을 찾아야 합니다. 필요한 경우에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필요합니다. 세 번째 관리해야 할 항목은 은퇴 이후 삶의 목적을 가지는 것입니다. 많은 남성분들이 업무적인 부분과 가족 부양을 삶의 목적으로 삼습니다. 하지만 막상 은퇴를 하게 되고 자녀가 성장하여 어느덧 독립을 하면 이런 목적은 자연스럽게 잃게 되죠. 정말 목적 없이 무의미하게 하루를 보내면 정말 당연하게도 은퇴 지옥이 됩니다. 매일 아침 일어나고 싶게 만드는 새로운 인생 목적이 필요합니다. 어릴 적 꿈을 떠올려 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죠. 만일 빠르게 다시 인생 목적을 찾았다면 그것을 실현할 수 있는 일을 찾아보세요. 다만 크게 생각하지 마세요. 사소한 것도 좋습니다. 자신이 즐기고 잘할 수 있는 일, 사회에 기여할 수 있는 일을 찾아보세요. 즉, 꼭 풀타임 직장일 필요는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아침에 눈을 떴을 때 정말 하루가 기대되는 그런 인생의 목적을 다시 찾는 겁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은퇴 후에도 계속 일을 하는 육십 대 남성군의 오 년 내 사망 확률은 일하지 않는 다른 육십 대 남성군에 비해 매우 낮다고 합니다. 일이라는 것 자체가 어떤 일이든 상관없이 그 일을 하는 사람에게 정체성을 부여하고 또 결과에 대한 성취감을 줍니다. 그 정체성과 성취감은 은퇴 이후 삶을 살아가게 하는 강력한 원동력이 되는 거죠. 은퇴 이후에는 돈이나 지위는 삶의 주된 목적이 아닙니다. 당신의 열정과 재능을 살릴 수 있는 새로운 도전을 시작해보세요. 여러분, 왜 평범한 노후에 만족하려 하십니까? 두려워하지 마세요. 지금이야말로 여러분이 꿈꾸던 삶을 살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라 생각하세요. 경제적 독립, 건강한 인간관계, 그리고 삶의 목적. 이 세 가지만 잘 준비한다면 여러분의 은퇴 이후 시기는 지옥이 아닌 인생의 황금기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은퇴 후 노후 준비에 도움이 조금이라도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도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 백세 시대 모든 지혜 마이너스 백모지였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